과하지 않으면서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뉴진스 감성, 소녀 감성, 모리걸 감성이 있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블러셔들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쿨 톤에게 best of best 조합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말씀드렸던 쿨 톤 블러셔 추천을 드리려고 하고요. 핑잘봄 컬러들도 조금 섞어 넣었어요. 배송받고 싶었던 블러셔가 하나 있어서 이 블러셔까지 포함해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시간이 소요가 되었는데 지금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신 우리 쿨 톤 분들, 또 이제 웜 톤이더라도 저처럼 핑크나 라일락이나 포도빛깔을 좋아하는 분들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럼 지금부터 추리고 추려서 최대치로 블러셔로 예쁘게 보일 수 있는 것들만 쏙쏙 꼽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확신의 쿨 톤 컬러부터 소개를 드릴 건데요. 바로 휘의 쿨이라고 하는 이름까지도 쿨한 핑크 블러셔입니다. 지금 처음 오픈해보는 것 같아요. 핑크를 좋아하는 피부 밝은 봄웜 톤이 사용을 해도 엄청 은은하게 나오는 편이라서 피부가 투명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 쿨, 겨울 쿨, 피부 밝은 핑잘봄이 쿨 느낌 내고 싶을 때 휘의 쿨이라고 하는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얼굴이 더워지지 않는 느낌의 라일락 섞인 것 같은 모브 핑크 빛깔로 저한테 발색이 나오고요. 이거는 봄웜의 핑크인데 봄웜을 걸쳐 쓰는 여름 쿨 톤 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위드아웃이라고 아마 핑크 블러셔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 하는 컬러인데 은은한 부드러운 웜 핑크 컬러라서 봄웜한테 올렸을 때는 그냥 핑크로 나오고 여름 쿨 톤인데 온도감 감지하시는 분에게는 코랄 핑크로 나온다는 후기를 좀 많이 봤어요. 부드럽게 핑크 블러셔 처리하고 싶으시면 위드아웃 컬러도 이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약간 미지근한 봄 느낌의 위드아웃 컬러고 봄웜에서 여름쿨에 걸쳐 쓸 수도 있고 미지근 쓰는 겨울 소프트가 부드럽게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확신의 쿨 컬러를 쓰고 싶다 하면은 휘의 쿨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좀 뭉치게 발랐는데 그렇게까지 진하게 나오진 않아서 컨트롤이 좀 쉽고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더 따뜻하게 붉은 혈색처럼 쿨 톤에게는 나올 수 있고 이쪽이 조금 더 노란기 잡아주면서 화사해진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위드아웃 따뜻 핑크만 지운 상태고 휘의 쿨만 남겨놓은 상태인데요. 왜냐면 얼마큼 온도가 쿨한지 좀 확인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발렌티노의 립앤치크 302R을 발라보려고 하는데 제가 발렌티노 단독 영상에서도 요거를 보여드리면서 확실히 쿨인데 엄하지 않게 립하고 블러셔로 나온다고 추천을 드렸던 맑고 쿨한 느낌의 핑크거든요. 엄청 은은하게 베일 쌓이듯이 스미듯 올라가서 쿨 핑크를 찾으셨던 모든 쿨 톤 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블러셔 겸 베이스 립 컬러인 것 같아요. 이쪽이 조금 더 형광기가 있는 것 같이 화사하고 투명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브라이트한 느낌의 핑크 블러셔를 해보고 싶었다 하면은 이게 엄청 연하게 라이트와 브라이트 사이라고 해야 되나요? 형광기 있는 핑크인데 투명하게 예쁘게 넣을 수 있어가지고 립에도 발라도 엄하지 않고 진짜 립 베이스로 이쁘거든요. 가격대는 좀 있지만 정말 구하기 흔치 않은 쿨 톤 핑크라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육안으로 확인해보면 이쪽이 살짝 이제 시간 지나면서 저에게는 모브빛하고 정말 한 방울의 grayish함이 보이면서 내추럴하게 차분해지는 뭔가 화사함과 차분함이 공존하는 분위기 있는 느낌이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맑고 밝은 것 같은 느낌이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 라이트, 막 봄 브라이트, 겨울 브라이트, 뭐 기타 쿨 계열 쪽을 완전 좋아하신다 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은 lip and cheek 제품입니다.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이거 컬러 진짜 예쁜데. 올리면 올릴수록 이게 채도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채도 올라가면서 더 빠르면은 조금 붉어지는 느낌 생겨요. 시간이 지나거나 많이 발랐을 때 붉음증 그런 느낌 자체를 아예 차단시키고 싶다 한다면 피의 쿨이 괜찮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쿨 톤 핑크 블러셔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좀 보송한 듯 마무리되는 크림 블러셔를 쿨 톤 분들에게 사용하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쿨한 게 쿨믹스인데 쿨한 딸기 빛깔이라서 특히 이 색상이 이뻐가지고 자주 사용을 했어요. 확신의 쿨인데 사랑스러운 딸기 핑크 빛깔 원하신다 하면은 이것도 괜찮고 더 쿨하게 만들고 싶다 하면은 이런 컬러 섞기도 하는데 저한테 어쩌다 보니까 그 쿨 톤이 최근에 많이 안 오신 것 같기도 하고 그 쿨 톤이라고 하셔도 요즘 추세가 부드러운 느낌, 미지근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쿨 톤 분들이 많으셨어서 이 친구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세 팔레트 중에서 이 로즈가든이라고 하는 팔레트를 제일 많이 썼거든요. 왜냐면 이 색이 미지근 웜한 딸기 컬러인데 누구한테 발라도 약간 러블리하게 붙는 그 느낌이 있고 근데 부드러워 보여서 쿨 톤 분들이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여기가 약간 더 미지근한 그 딸기 색상인데 웜 딸기? <laughs> 요게 쿨 딸기? 요런 색상인데 요거를 올해는 압도적으로 많이 쓰긴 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작년에 더 많이 썼던 것 같고 쿨믹스를. 근데 이제 로즈가든을 구매하면은 쿨 톤 분들은 이 컬러가 너무 웜해가지고 어디다 써야 될지 애매할 수도 있는데 저도 그래서 사실 이 컬러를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았고 봄 느낌 내고 싶을 때 약간 믹스한다든지 아이섀도우 끝부분에 살짝 손으로 크림 섀도우 같이 발라준다든지 그냥 그런 용도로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어요. 여름 쿨 톤 분들에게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겨울 쿨 톤에서 여름 뮤트 분들에게 분위기 있게 자주 썼는데 모브 가든이라고 하는 컬러고 쿨 분위기를 좋아하는 봄 소프트에게 분위기 바꿀 때에도 정말 많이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이 모브 컬러가 약간 grayish하면서 노란기 중화시켜주면서 분위기를 만들어줘서 괜찮았고 요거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도 이쁘고 미안해요. 여러 가지가 섞이니까 뭐가 뭔지 <laughs> 잘 모르겠죠. 전부 다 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 극cool보다는 미지근 웜하고 미지근 쿨 쪽을 요즘에는 더 잘 쓰고 있었다. 그리고 최근에 이것도 나왔잖아요. 로제 하이라이트. 모브가든의 색상 두 개를 믹스한 것 같은 느낌이지 않나. 아니네요. 뻘쭘하네. <laughs> 이쪽이 더 혈색이 있군요. 이 두 개랑 무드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미묘하게 다르네요. 이렇게 사야 될 구실이 하나 더 생겼다는 거. 다르게 예뻐서. 그리고 이쪽이 조금 웜한 편이죠. 그래서 레드기 넣고 싶을 때 쿨한 베이스 같은 걸 깔고 소량 올리는 용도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위에 있는 하이라이트가 샤이닝 진주하고 아우라 핑크가 있는데 라벤더 빛깔이 도는 것 같으니까 이런 컬러를 살짝 이렇게 밑에 깔거나 보송이 그런 거 위에다 이렇게 해주면 뭔가 샤해지면서 좀 노란기하고 홍조 잡아주면서 신비로운 느낌을 내주지 않나. 요거 약간 연보라빛 도는 거 있거든요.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가 조금 미지근하긴 하지만 하이라이트랑 같이 하면은 희미해지면서 덜 웜해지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요거는 좀 계절 상관없이 샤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로제 하이라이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더 올려볼까? 이런 느낌. 기존에 가지고 계신 비오브 블러셔랑 위에 올리거나 아래 깔거나 했을 때 이 하이라이터들이 시너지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비오브 블러셔들은 전부 다 제가 내돈내산으로 추가로 구매할 정도로 많이 많이 애정하는 되게 다루기 쉬운 크림 블러셔들입니다.
보송 크림 블러셔를 휘뚜루마뚜루 바르기에 제일 편하고 예뻐서 잘 썼던 게 하밍의 블러시드를 여름쿨 라이트 톤에게 많이 사용을 했었고 휘의 노머 큐피트 같은 경우에는 미지근 모브 계열 쪽이라서 미지근 쿨 분위기를 내고자 하는 모든 타입에게 두루두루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블러시드 같은 경우에는 내추럴한 여름쿨 라이트에서 핑잘봄까지 받는 것 같은 컬러고 여기에서 블러셔 컬러를 좀 더 출시한다고 소식을 봤는데 더 쿨한 핑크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웜하거나 그렇지는 않은 예쁜 혈색 핑크 느낌이었고 피부에 잘 어우러지는 그 텍스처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바르기도 엄청 쉽고요. 진짜 올해 제일 많이 썼던 모브 계열 블러셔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두 개를 섞어도 되고 따로 해도 괜찮은데 모브가든이랑 결이 비슷한데 좀 더 피부에 탁도가 있는 분들에게 안정감 있게 희뿌옇지 않게 잘 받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여름 뮤트에서 겨울 쿨톤 분들이 데일리 블러셔로 내추럴한 듯 화사하게 사용하기에 노머 큐피트가 괜찮았고 많이 애정하면서 구매해서 사용을 했던 제품입니다. 여름 쿨톤 분들에게 나스 리퀴드 블러셔도 엄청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원더러스트라고 하는 모브의 grayish한 느낌? 여름 뮤트? 적인 홍조 유발시키지 않는 맑은 리퀴드 제형의 블러셔고 이거는 오르가즘이라고 봄웜에서 여름쿨이 걸쳐서 쓰는 러블리한 핑크에 피치 타져 있는 컬러였어요. 특히 여름 쿨톤 분들은 이거 베이스로 연하게 깔고 소량 올려줬을 때 화사해져서 되게 반응이 좋았거든요. 이 오르가즘을 여름 쿨톤 분들이 진짜 많이 러블리하다고 느끼시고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구매하진 않았지만 비헤이브라고 하는 컬러도 예뻐서 매장에서 그렇게 세 가지를 좀 비교해서 테스트해보셔도 쿨톤 분들은 만족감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이거 겨울 쿨톤이 이 두 조합으로 발라도 예뻐요. 제 메이크업 레슨생 분 중에서는 특히 여름 쿨톤 분들 중에 이미 오르가즘 귀요미 피치 핑크를 구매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오 저거 잘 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면 엄청 반가워하셨던 기억이 굉장히 많은 게 오르가즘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뮤트한데 묽어가지고 여름 라이트에서 여름 뮤트까지 사용하기 괜찮을 만한, 물론 탁도가 진짜 1도 허용이 안 된다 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여름 라이트, 여름 뮤트, 겨울 쿨톤 다 쓰기 좋은 원더러스트를 베이스로 깔고 그다음에 그 위에다가 러블리한 컬러 포인트 같은 그 느낌으로 오르가즘을 넣어주면은 엄청 사랑스러운 컬러감이 만들어집니다. 아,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눈밑 꺼짐이 <laughs> 보여서 이 예쁨이, 이 귀여움이 안 보이는데 엄청 청순 맑은 소녀 느낌의 스킨케어 광 예쁜 텍스처의 제품이고 값을 합니다. 나스 리퀴드 블러셔는 쿨톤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만한 특유의 맑은 제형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유명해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매드피치의 블루밍 플러시는 여름 라이트에서 여름 페일 발랐을 때 뽀용뽀용 화사해지는 느낌이 들고 물론 겨울 쿨톤 분들이 노란기 잡으면서 화사한 느낌으로 사용하기에도 괜찮고요. 이 블루밍 플러시로 뽀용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레드 플러시를 한 방울 넣으면 사과 레드 빛깔이 돌면서 정말 예쁜 핑크에서 레드 핑크로 넘어가는 블러셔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이게 의외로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좀 무섭게 보일 수 있는데 다른 컬러감들에 비해서 컬러 컨트롤이 좀 쉬운 편이라서 이렇게 흰기 블루밍 플러시랑 특히 같이 발랐을 때 더 컨트롤이 쉬워지니까 아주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레드 찾기가 어려운데 예쁜 거 보기 드문 예쁜 사과 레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비세 RD01 크림 블러셔인가? 그거 진짜 예쁜 사과 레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랑 결이 비슷해요. 그래서 겨울쿨 브라이트 톤 분이 좀 레드 블러셔 하기에도 백설공주 같이 예쁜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여름쿨 톤이 두루두루 예쁘게 사용하기도 좋고 봄 브라이트 분들이 상큼하게 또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컬러입니다. 엄청 계절을 많이 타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제 가을 웜 톤 분들의 경우는 조금 핑크기가 부담스럽다고 채도감이 좀 과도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모든 계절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좀 소화도가 더 편할 수도 있는 컬러가 바로 레드 플러시라서 의외로 이렇게 보는 것보다 다루기도 쉽고 엄청 예뻐가지고 블루밍 플러시랑 조합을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쪽은 조금 뽀용이 스킨케어 광이면서 약간 더 매트한 느낌이고 매드피치가 이쪽은 정말 liquidy한 느낌이라서 스며들면서 스킨케어 광이 나는 게 이제 나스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 블루밍 플러시는 베이스로 참 깔아두면은 많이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베이스로 깔고 겨울 쿨톤 분들은 좀 더 모브빛을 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여름 뮤트 타입인데 좀 피부가 중명도라든지 그런 분들은 블루밍 플러시랑 이 타로 플러시를 같이 레이어드 해도 되게 예쁘거든요. 핑크의 레드 조합도 이쁘고 핑크의 탁보라 조합도 예뻐요. 이쪽은 좀 더 힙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쪽은 딱 요즘 느낌으로 잘 받아서 쿨 톤인데 차분한 느낌의 모브를 찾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블러셔 중에서 쿨 톤 블러셔로 가장 애정하는 게 비디비치. 여름쿨에서 겨울 쿨 톤 분들에게 올렸을 때 그 텍스처감이 과하지 않은 광이면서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 은은한 느낌과 컬러와 광택감의 합이 아주 예술이거든요. 두 개를 레이어드하면 예쁜데요. 하나 사면 예쁜 걸로 제대로 사고 싶다 하면은 저는 비디비치를 오늘 보여드리는 블러셔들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루기도 너무 쉽고 유행도 안 탈 것 같고 시간 지났을 때 그렇게 많이 건조되지도 않는, 그래서 일단은 제일 만만하게 쓸 수 있는 내추럴 핑크가 피오니 밀크입니다. 너무 심하게 쿨하지 않은 미지근 핑크 정도 느낌이라서 그렇다고 막 더워지진 않거든요. 밀키한 핑크예요. 여름 쿨톤, 겨울 쿨톤, 봄웜톤 분이나 피부가 밝은 가을 라이트 분이 핑크 블러셔 베이스로 깔기에 괜찮을 만한 컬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팬지 라벤더를 더해주면 더 깨끗하고 투명한 느낌이 생기게 되는데요. 보라 색상이 너무 진하게 나오지 않으면서 라일락 핑크기 같은 느낌으로 발색이 돼서 밀키한 핑크인 피오니 밀크랑 팬지 라벤더 이렇게 조합을 했을 때 정말 쿨톤에게 best of best 조합인 것 같아요. 광택감도 다루기도 쉽고 너무 매트하지도 않고 너무 번들거리지도 않고 정말 제가 핑크 블러셔, 라일락 블러셔 러버인데 제가 완전히 최애로 픽한 거는 비디비치의 두 가지 컬러입니다. 사실 봄 웜 톤이라도 핑크나 라일락의 그 무드를 좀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두 조합을 추천드리고 싶고, 봄 웜 톤은 근데 이거 단독으로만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안전하긴 해요. 비디비치에서 만든 팬지 라벤더가 쿨톤 신부님 같은 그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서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더워지지 않는 라벤더 블러셔 이글립스의 데이드림이라고 하는 컬러가 하이라이트랑 쿨한 라벤더 컬러가 같이 믹스되어 있어서 요정미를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로 깔면 예쁘고 피부가 좀 밝은 분들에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피부 톤이 만약에 24호라면 조금 흰기같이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글립스 데이드림을 베이스로 깔고 좀 귀여운 느낌의 여름 브라이트 핑크, 미지근 핑크를 올리고 싶으면 딜라이트 컬러를 올려주면은 좀 여름 브라이트 분들이 러블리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 요거는 컬러감이 약간 미지근한 느낌이 공존하기 때문에 봄 클리어, 봄 브라이트 중에서 핑크 잘 받는 분들, 형광기 잘 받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형광기가 뜨는 여름 뮤트나 이제 겨울 쿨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아틱해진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에서 나온 바미 크림 치크라고 바미로즈 컬렉션 틴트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사실 얼터너티브 스테레오가 여쿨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되게 종류가 많은데 쿨톤이 쓸만한 것들이 꽤 많거든요, 이 중에서. 근데 제일 예쁜 게 어이없게도 타로라떼라고 하는 증정용 블러셔예요. 그래서 이게 두 개를 안 살 수가 없는 아주 <laughs> 교묘한 <laughs> 마케팅 방식이 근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뮤트한데 너무 부담스럽게 탁보라가 심하게 다운되어 있지 않은 느낌이 타로 라떼라서 이런 미지근 쿨 모브의 화사하면서도 뭔가 misty한 느낌을 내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진짜 예쁘게 받을 만한 노란기도 또 잘 잡아주는 게 타로 라떼고 보송한 마무리감이 특징이에요. 근데 모브 계열치고는 꽤나 밝은 편인 게 보이시죠? 그래서 좀 부담이 덜한 것 같아요. 단독으로 사용해도. 이거는 그냥 단독으로 내주시면 안 될까요? 이게 제일 예쁜데? 그래서 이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유행을 좀 탈만한 블러셔예요. 앞서 보여드린 것들보다 상대적으로 제 예상으로는 햇빛을 많이 받았을 때 뭔가 여기가 희뿌옇게 색이 좀 바래는 느낌이 들기도 쉬울 것 같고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서 투명하게 뚜껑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유행에 휩쓸리고 싶지 않고 나는 한번 구매를 해두면 장기적으로 오래 쓰고 싶다 한다면 앞선 블러셔들이 나을 수도 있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얼터너티브스테레오 특유의 뉴진스 감성, 소녀 감성, 모리걸 감성이 있어요. 그 느낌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무드를 이런 시즌에 잠시나마 좀 즐기고 싶다 한다면 몇 달 정도 잘 쓰실 수 있을 만한 블러셔고 한 놈만 나는 파는 편이다 한다면 괜찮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름 쿨톤이 좀 좋아하실 만한 게 스트로베리 밀크라고 하는 블러셔인데 약간 흰기가 있는 여름 라이트, 여름 pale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러블리한 컬러감이에요. 이렇게 위에다가 덧발라줄 건데 단독으로 사용을 해도 예쁘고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 증정용을 받으려면 제가 알기로 두 개를 사야지 한 개를 증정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난 또 뭐 사지? 여쿨 특히 라이트? 밀키 피치가 봄 웜 톤 컬러거든요. 그러니까 미지근 웜한 컬러예요. 근데 그 특유의 좀 화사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미지근 웜한 거. 그리고 핑크도 한 방울 숨어있어요. 물론 여름 쿨 톤은 그 핑크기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웜한 걸 알긴 알겠는데 뭔가 나쁘지 않은데? 좀 귀여운데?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저는 만약에 라이트 톤이라면 아 뭔가 한 개를 더 사야 되는데 뭘 사야 되지? 했을 때 밀키 피치도 귀여워가지고 봄 분위기 내고 싶을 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봄 웜 톤은 완전 베스트야. 봄 라이트에서 봄 소프트가 포용화상 느낌 내기에 밀키 피치 컬러 너무 괜찮아요. 봄 웜 톤은 다 완전 베스트. 이렇게 세 개가 얼터너티브 요 질감하고 컬러감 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고 여기에서 뒤쪽 넘버들이 여름 소프트에서 겨울 딥이 쓸만한 로지 모브 계열 쪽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좀 더 붉어지기가 상대적으로 더 쉬운 것 같아서 겨울 쿨 톤 분이라도 일단은 얘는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그 뒷번호대를 위에다 톡톡 소량만 올려주는 걸로 레이어드하는 방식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뽀용하면서 보송한 느낌이고 유행 타는 블러셔일 수 있다. 애기 장난감 같은 그 느낌이 있다. 근데 그 감성이 귀엽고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겨울 쿨톤 분이 샤넬 립앤치크 같은 그 느낌으로 데일리로 모브 블러셔를 촉촉한 듯이 표현을 하고 싶다 하면은 겨울 쿨에서 여름 쿨톤 분 중에서 보라기까지 받는 분들에게 로일락이라고 하는 네이밍의 블러셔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것도 컬러감이라든지 질감 같은 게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괜찮고 샤넬 저렴이 느낌으로. 근데 샤넬은 이런 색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좋죠. 메리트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샤넬에서 제가 구매하지는 않았지만 진짜 확신의 쿨톤 분에게 너무너무 예쁠 만한 컬러가 샤넬 립앤치크 밤의 퍼플 에너지라고 하는 보랏빛깔 도는 채도 있는 블러셔예요. 여름 브라이트에서 겨울 브라이트라든지 겨울 브라이트 걸치는 봄 브라이트 분이 립 and cheek로 넣어주시면 완전 혈색이 팡팡 피어나는 느낌의 컬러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더 포도빛깔이 확실한 블러셔를 원해 하면은 샤넬 립앤치크밤 퍼플 에너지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샤넬 퍼플 에너지를 구매하기에는 나는 학생이나 합리적인 가격대를 구매하길 원하는 직장인이라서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하면은 어뮤즈의 포도밤도 여전히 러블리한 예쁜 색상이거든요. 이게 로일락보다 조금 더 채도가 있어요. 맑은 느낌이 있고 이쪽이 좀 더 세련된 느낌 한 스푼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또 종류가 많아서 헷갈리실까봐 좀 더 축약해서 추천을 드릴게요. 확신의 쿨톤 블러 블러셔를 원하시면 퓌의 쿨, 부드럽고 미지근한 봄을 걸치는 핑크 블러셔 찾으시면 퓌의 위드아웃 추천드려요. 살짝 형광기가 있는 밝은 느낌의 쿨핑크 블러셔 찾으시면 발렌티노 블러셔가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맑은 물기 어린 것 같은 속광 블러셔를 찾으시면 나스의 원더러스트가 약간 뮤트한 보라 계열 쪽이고 오르가즘이 핑크 피치 컬러예요. 그래서 여름 라이트에겐 오르가즘을 추천드리고 온도에 예민한 여름 라이트라든지 겨울 쿨톤 분에게는 원더러스트를 추천드려요. 혈색이 좀 좋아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포근한 느낌 원하시는 겨울 쿨톤도 오르가즘 괜찮습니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에게 오늘 블러셔들 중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비디비치예요. 피오니 밀크가 밀키한 핑크 컬러라서 여리한 핑크빛깔, 우윳빛 도는 핑크 색상으로 여름 라이트에게 가장 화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노란기 잡아주면서 화사하게 만들어진 느낌으로 팬지 라벤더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곰손이라서 이런 핑크 블러셔를 좀 다루기가 어려워요 한다면 하빙의 블러시드 추천드려요. 그냥 손으로 대충 톡톡 발라도 예뻐요.
비오브의 블러셔들이 전체적으로 다 너무 예뻐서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모브가든 같은 경우에는 여리하면서 화사한 느낌의 mute한 모브 핑크 계열조이고요. 로즈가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제가 가장 많이 썼던 비오브 블러셔인데 특히 여기 이 warm coral 딸기 블러셔가 여름쿨 true, 여름쿨 bright, 여름쿨 light가 봄 분위기 낼 때 정말 예뻤습니다. 확신의 cool tone 블러셔 찾으시면 비오브 쿨믹스도 정말 화사하고 예쁘고요. 지금 출장지에 제품을 하나 놔두고 왔는데 로제 하이라이터는 크림 블러셔는 약간 red기 돌면서 미지근 warm하다고 cool tone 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데 하이라이트를 얹어주면 완전 시너지가 올라가면서 온도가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하이라이트가 실물로 보면 정말 예뻐요. 뉴진스 해린의 신비로운 그 느낌 그냥 그 자체를 퍼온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완전 실물파라서 요정미를 한 스푼 하이라이트 느낌하고 같이 더해주고 싶으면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비오브 로제 하이라이트 팔레트를 추천드립니다. 얼굴이 하얘졌으면 좋겠다, 화사하게 tone up 시키고 싶다 하면 매드피치의 블루밍 플러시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겨울 cool tone이나 여름 mute 같은 경우에는 블루밍 플러시랑 타로 플러시를 layered 해주면 정말 예뻐요. 곰손이거나 계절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핑크나 mauve의 무드를 좋아한다 하면은 warm cool 상관없이 mute한 mauve 블러셔로 휘의 노모어 큐피드를 올해 가장 많이 사용을 했었던 블러셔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티가 많이 나진 않은데 뭔가 분위기가 있어 보이면서 동시에 화사하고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mute한 블러셔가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에서 사은품으로 나온 타로 라떼라고 하는 크림 블러셔입니다. 근데 다른 앞선 제품에 비해서 보송한 소녀 피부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완성도가 일부러 낮게 만들어진 제품 같거든요. 완전 샵에서 받은 것 같이 깔끔 그 자체 느낌을 내고 싶으시면 앞선 블러셔들이 좀 더 제형이 완벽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바미로즈 블러셔 중에서 여름 cool에게 진짜 예쁜데 소개를 못 드렸던 게 있는데 베이비 로즈가 밀키 피치보다 더 여름 light에게는 예쁜 연딸기 peach? 빛깔 색상이거든요. warm기가 조금 부담이 된다 하면 얘도 미지근 warm하긴 하지만 더욱더 핑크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밀키 피치 대신으로 베이비 로즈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카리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겨울 cool tone이 좀 시크하면서 hip하게 블러셔 연출하고 싶을 때 네이밍의 로일락 컬러도 정말 예쁘고요. 여름 mute가 사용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또 예쁜 제품 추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좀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또 볼게요. 안녕!